저는 영화 대도시의 사랑법 프로듀서를 맡은 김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대도시의 사랑법 만드신 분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영화 연출하신 이언희 감독님 그리고 배우분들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대도시 사랑법 감독 이언희입니다. 저희 영화 편한 마음으로 그냥 웃기면 웃으시고 혹시 울고 싶으면 좀 우시면서 즐겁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고은입니다. 네, 어, 귀한 시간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는 어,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빵빵 터지는 그런 유쾌한 영화입니다. 그리고 보시고 나서도 행복한 기분으로 극장을 나가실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보시고 나서도 어, 행복한 기분으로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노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재미도 있고요. 어, 어, 의미도 찾아볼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많이 열린 마음으로 많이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석 연기한 오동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영화를 보시기 앞서 제가 매일 아침 집에서 하는 의식 하나를 다 같이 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웃음 치료라고 있어요. 오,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이런 마음으로 저희 영화 관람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행복한 마음으로 마음껏 예, 그 오픈 마인드로, 어우, 입이 꼬였네. 자, 오픈 마인드로 마음껏 웃어주시고 마음껏 공감해주시고 마음껏 분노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예, 영화의 소중한 알맹이 잘 가지고 가, 가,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극장 찾아주신 관객분들께 감사한 마음 전하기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감독님과 배우분들 사인이 담긴 특별 제작 포스터인데요. 원하시는 분들은 크게 손 흔들어 주시면 배우분들이 직접 자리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자리 앉아 계세요. 자리 앉아 계세요.
꼭 어, 씨지브이 골든에그 관람평 그리고 영화 재밌으면 꿀잼, 대박잼, N차 관람 해시태그 꼭 같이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인사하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 차렷 인사!